하실 분? 없으면 제가 하고요.
딜러 신화 안댕. 힐딱이는 힐딱으로 가.
아, 핵너무하네.
힐딱으로 갓.
아, 인성 진짜.
힐딱으로 갓.
인성 조졌네.
군인 인성은 원래 이런 법이지.
아.
탱커 하실 분 한 분 더 안 계시나?
잠깐만요.
공격 메이?
아니, 아니야.
당황스럽.
잘못 골랐어요.
3탱?
이거 3탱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민재님 딜러 하셈.
3탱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제가
3탱 2힐 1딜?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맨님 딜러 잡으실?
집으로 돌려보내줘.
딜러 없어요?
자리야 최고인데.
내가 메리띠를 잡을 줄은 몰랐네.
잠깐 즐겨야겠어요.
루슈.
뭐 메이 있는지 없는지 제가 한번 볼게요.
키.
<clears throat> 저기 놀라겠는데?
네?
맨이 자리야를 안 잡았어.
맨이 자리야를 안 잡았어.
오, 자왈님 자리야.
맨님에게 생명이 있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투두를 따야 돼.
<laughs>
알겠습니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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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뭔가를 봤다.
화강 맞았는데 뒤져서.
한 대 더 맞았지.
아, 수류탄 날라갔었네.
메이 있다, 메이 있다, 메이 있다. 네.
확인, 확인.
이런 그지 같은 상황이.
들어갔다 빼고 나와줘, 바로.
겐지 들어왔어. 겐지 들어왔어.
오케이, 이게 빠졌어 이번에. 아이고.
겐지 들어왔.
겐지 어딨어?
계속 이렇게 따이면 안 되는데.
빡친다.
힐 밴 존나 많거든?
힐 밴 대박인데?
재워놨어! 나이스!
겐지 컷. 와, 아프다.
저 공 on이거든요?
빡친다. 야타 빡쳤다.
방벽, 방벽!
나 궁 찼어요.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나이스.
힐한데요.
가자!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와, 목표.
Nice.
나이스.
저희도 궁 없어요.
Nice, nice.
야, 부조화에다가
아, 저희 no궁이야.
다음에 자리야 궁 차면 가면 되겠다.
2층 고? 공빼로 들어가야 돼.
들어가자, 한번.
2층 가면서
정면 가요, 그냥.
이쪽 2층.
정면 가요.
오른쪽 2층, 오른쪽 2층.
정면 가자, 정면.
메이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
정면 간다고?
아무 정면 가, 그냥. 어차피 죽으러 가는 거 아닙니까?
메이 오른쪽 2층에 있어요. 오른쪽 2층에.
그래도 대형 갖추고 들어가자, 인간적으로. 아무리 죽으러 들어간다고 해도.
우리에겐 라인이 있어.
아, 갇혔다, 갇혔다.
아예 막 사람 안.
아이고, 씨.
호그 2층에, 호그 2층 뒤에. 저거 이따가 봐야 돼.
네?
궁 쓰지 말고. 근데 궁 썼어? 아, 오케이. 궁, 메이 궁이 있을 텐데.
용검 빠졌으면 됐지 뭐.
메이공 있을 거예요, 메이공.
메이 궁하고 호그 조심해야 돼.
이거 우리 너무 어정쩡하게 들어갔어요.
호그 궁, 호그 70%요.
차라리.
이제 2층 가자.
확인. 매님 호그 조심해.
네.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거점에서 나는 궁 쓴다.
확인.
지금 하면 될 것 같아요. 개구리 조심.
호그 저거 조심해야 돼. 호그 저거 조심해야 돼.
어? 저기 젠야타 나온다.
왼쪽에 계속 있거든.
어, 뭐야?
메이 벽, 메이 벽, 메이 벽 때문에 힐 안 돼요.
메이 잡아야 돼, 메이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되는데.
아, 필인데, 필인데. 아, 캐디 필. 오케이, 나이스.
아, 나 떨어졌거든?
안 돼!
아, 바로 가, 이거. 아, 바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이건. 거점.
저 자는 중이요.
아, 거점 가요, 이거. 아, 거점 가요, 거점 가요.
거점 가, 거점 가.
저 케어 좀, 저 케어 좀.
임 힐 밴님.
아, 나 힐 받고 갈게요.
야타가 이렇게 서글픈 캐릭이었던가.
응.
메이컷.
야타만 쳐 때리네.
아, 메르시.
메르시 못 봤다.
Heal ban.
아, 서글프다, 서글퍼. 왔는데 왜 배달이 와?
라인 재워놓은 뒤에.
아, 라인필, 라인필, 나이스.
아, 개찌를 못 맞추겠어.
아, 저 뭐야, 메이.
와, 말도 안 돼.
방벽 방벽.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한 칸 먹었으면 됐어.
오케이, 궁.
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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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자.
오케이, 궁 뻘궁 썼다, 뻘궁 썼다.
아, 메이 극혐이네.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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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야, 잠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90%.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이래서.
응, 응, 응. 와, 미친!
아, 뭐야.
어허, 어허, 왜 자꾸 이러지?
와, 저걸 끌어. 하세요, 하세요.
저공 쳤어요. 아,
겐지 들어왔어. 아니, 잠시만.
아이고.
뭐 다 끌려.
빼자. 빼자, 빼자, 빼자. 호그가 너무.
정면 가도 2층에서 계속 잘라, 호그가. 응, 아까 호그가
빡친다.
하나 재우는.
갈 사람은 2층 가고, 나머지는, 정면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2층 들어갈 때 내 궁 키면서 같이 다 같이 들어갈래?
이번에도 메이콩 있을걸요? 저쪽.
Heal ban 빼고 들어가야 돼. 힐 밴 들어가면 끝남. <gasps> 미친 거 아니냐고.
저게 뭐 하는 짓이야.
와, 미쳤다.
아, 메이 진짜.
와, 미쳤다.
아, 빡친다. 스시가 낚으면 다 죽어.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아, 뭐야. 아, 뭐야.
아, 호그 진짜.
아, 아하하.
갈게요. 옆으로 가야겠다. 아, 저 2층 왔어요. 2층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겐지 역으로. 아. 빼, 빼, 빼. 라인 빼, 라인 빼. 아무도 안 얼었거든, 지금.
나이스.
고고고고고고고고. 아, 얼었어. 아,
아니, 힐러들 다 뒤에 있는데 뭐 하는 거야?
자살, 라인 자살.
일어나세요.
아니, 님들아.
아이고, 까비.
부조화 붙여주고 보호자 붙여줬으면 잡아야지.
아깝다, 아깝다.
아니, 못 맞추겠어, 메르시. 정면 가자, 그럼.
남은 시간 60초.
아, 2층 먹었는데, 2층 먹었는데, 2층 먹었는데? 메이 오른쪽에 있어, 호그님.
겐지 왔쩡!
아, 여기 못 올라가네.
Thank you.
HP, 아, 메르시.
에이, 야, 메르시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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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들어가, 라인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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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이제 들어가요.
호그 재워놓게, 호그 재워놨어. 호그 여기, 호그 여기. 호그, 자월님, 자월님 왼쪽에, 왼쪽 뒤에!
호그 부조화, 호그 부조화.
나이스.
고, 컷.
아, 메이필이었는데.
먹자, 먹자, 먹자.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1라운드 종료. 점수 2대 0. 공수
겁나 빡센데 뚫었어.
아, 20초 남겼다. 23초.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없지 않아?
원일 가던, 아니, 원일 가도 돼, 지금.
좋긴 한데.
여기서 메이 있으면 딱 좋은데 조합이.
왜 제가 하면
메이 할 줄 아는 사람 있음?
터지.
<laughs> 야, 평타만 치면.
메이커 패스질 한다고 뒤에서 힐러 따고 있으면은
함께라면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지옥을 보여주자고.
제가 보여드리죠.
그냥 지져버려야지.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나뽕은 내 거다. 탐내지 마라.
앞에 있는 사람 중.
격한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 꼼꼼히 하는 걸.
헤헤헤. 들키지만 않다면 해도 좋지.
내가 저번에 당했잖아.
네, 오케이, 오케이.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키.
아, 디바 나왔어. 아, 디바 나왔어요?
저기! 저기!
아니 힐 밴이라니.
아니.
아니 저기서 저기에
<laughs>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왜? 아니 이게 뭐야?
파라, 파라, 파라.
알아. 미친.
아, 메르시 컷.
아, 메르시 컷, 메르시.
이게 뭐야?
아니, 그냥 와, 그냥 와.
컷. 파라 반피.
장, 호구 힐 밴.
아, 켄지 필, 아, 켄지 필.
디바.
아, 죽는다.
필. 아, 켄지 컷. 파라가.
거점 들어가 싸워야 돼. 거점 들어가서. 늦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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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쪽 완전 돌격조합이거든.
이게 뭐야?
와, 이거 빡센데?
빼자.
저 궁 있긴 있어요.
심해 빼고. <laughs>
호구 궁 있어요.
이거 근데 이거 디바 궁 빼고, 아, 디바 메카 빼고 들어가야 돼요.
심해 빨리 빼줘.
화가 난다.
아, 저 궁 있어요, 저.
오케이.
힐러 하라고 뭐 하는 거야? 저기요, 정크래쉬.
화가 난다.
힐러 하세요, 빨리.
화가 난다. 씨.
아, 제국, 할게요, 한번.
바로 들어온다, 바로 들어와요.
켄지 필! 켄지 필! 아, 까비.
누가 재워놓음?
켄지 컷.
나이스.
아, 디바. 개피요. 아, 잠시만. 까비, 까비. 아, 까비, 까비.
에헤이.
빡! <laughs>
나는 봤어.
나도 바스.
나는 봐버렸어.
뭐 3층 온다. 뭐 3층 온다.
2층 디바 있어요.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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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3층, 호그 3층, 호그 3층 올라올라 해.
확인. 메르시 2층, 아키니 3층.
애들 다 3층. 야, 줄게. 아, 나 죽었.
S, 저, 아, 부항 꼈어, 저.
확인.
아, 부항 꼈어요.
아직 안 썼어.
포 안 썼어요, 아직.
파라 궁수 바꿀 것 같아요, 아마.
그냥 난 날아다닌다.
애들 3층 간다.
라인이 빨리,
3층 간다, 애들.
라인이 빨리 올라오세요.
라인님 올라가 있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미친!
아헤이.
에헤이. 조심합시다.
맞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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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줘.
에헤이.
호그 너무 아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냥 그 자리를 안 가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앞에 안 가도 돼요, 앞에.
저 바로 2층 갈 거예요.
나이스, 나이스.
아유, 메르시 이거 왜 이렇게 키가 바뀌었어? 누가 키 바꿔놨어? 키 바꾼 새끼 누구야?
아, 그, 로우가 창문 노래, 창문 가지 마요, 로우.
창문 조심, 창문 조심.
뒤로, 뒤로, 뒤로 빼면서, 뒤로 빼면서. 방벽 깨지면 바로 뚫려요, 그렇게 해버리면.
아, 매님 좀만 나와.
이제 컷.
힐이 안 돼, 힐이 안 돼.
로피로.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또 맞아줘, 맞아줘. 아이고. 아니, 아니, 일단.
걸어도 될 것 같은데?
파라, 파라, 님들아, 파라 뒤에, 파라, 파라 뒤에.
아, 파라, 파라, 파라. 아, 뭐야, 존나 아프네.
아, 수면 너무 늦게 날랐다. 호그 조심. <laughs> 소리 들려.
<laughs>
뭐지?
오, 호그.
하늘에서 전기가 빗발쳤는데 방금?
라인 조금씩 빠져요. 메르시, 메르시죠? 메르시.
옆쪽 2층 갈게요. 아, 겐지 컷. 메르시 어딨어? 메르시 컷. 아나 컷.
응?
우리 팀 궁 많아요, 지금.
확인.
야, 나한테도 부활각을 줘. 파츠 먹게.
저기, 그거 나올 수 있어요, 그거.
파라 안 빼네.
디바공 조심해, 디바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이게.
에헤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도망가 볼게요.
힐어 빨리.
튀기리 성공했다. 디바 오른쪽.
뒤로, 뒤로, 뒤로.
디바가 나, 아예, 파라가 나 본다.
아니, 뒤로 빼야죠.
좀
아, 님 팅킹 해주던가. <laughs> 끌려갈까봐.
디바 2층 파라, 아, 창문 쪽. 아, 떼고 있어, 지금.
3층, 왼쪽 3층.
파라가 나 존나 침. 어디 먹고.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맨 이 새끼.
아, 너무 못 잘랐다.
사련님 안 보여.
죽을 거면 모여서 죽어!
아, 디바 컷.
어, 뭐야, 숨었는데?
그냥 살려, 살려. 나 죽게. 살려, 살려.
야, 하나 물어야 돼.
파라 컷, 파라 컷, 파라 컷.
나 멀어? 나 지금 떨어져.
파라 컷. 아, 뭐야, 이거. 아, 디바 1층, 디바 1층이요. 아무도 없어요, 지금. 아, 궁 걸. 그래서 다
호그, 호그 조심.
갈고리 빠졌어, 지금. 아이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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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괜찮아, 괜찮아.
이 솔저분 케어가 많이 필요하신 분이네.
<laughs> 라인 정면, 라인 정면, 라인 정면.
아, 갈고리 없어가지고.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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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헤이.
나 쏜다, 나 쏜다!
정면으로 오네?
살려줘! 메르시 케어, 메르시 케어.
나이스.
라인 방벽 들어, 방벽. 호그 재워놓게, 호그 재워놓게.
아, 갑자기 정면으로 올 줄 몰랐어. 부드러운 것 같은데?
우와, 나 죽어.
아, 붙지 마요, 붙지 마요, 붙지 마요. 나이스.
오른쪽에 있어. 아나, 오른쪽에 아나 있어.
아, 파라 피해, 파라 피해.
나이스, 나이스. 아나 땄다.
파라 컷.
나 부활 있는데?
맥크리 케어.
오른쪽에, 아, 누구 있을 것 같은데?
이거, 1층에 그거 있는데? 메르시?
호그, 호그. 오씨.
아, 이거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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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으면, 물면.
물론 다 잡아, 다 잡아, 잡아.
물어, 물어! 가서 물어!
아, 라인 1층에 있어, 라인 1층에. 아, 물어야 돼, 물어야 돼, 물어야 돼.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디바 2층이요. 디바 2층. 아, 궁 70퍼.
에헤이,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잔다, 우리 맥크리 잔다.
아, 라인 피, 라인 피, 라인. 나이스. 아, 메르시 죽어버렸다, 메르시.
어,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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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봐야 돼.
파라, 파라 날아요.
메르시, 메르시 컷.
나이스.
아, 라테지, 라테지. 킹 돼지, 나이스. 라디바. 라디바.
아.
공 있는데, 죽어주지.
좋아요. <laughs> 좋아요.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아, 돼지 무서워 죽겠네.
왜 내가 솔저를 보면 항상 물리고 있냐?
돼지도 무서웠어요.
그지, 완전 공포지, 저거.
거의 저 돼지 겁나 잘하는데
최고의 플레이.
호호, 최고의 플레이.
와, 한 방에 괜찮네.